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편화몽입니다. 오늘은 다한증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다한증은 손과 발이나 얼굴에 지나치게 땀이 많이 나서 일생생활을 하는데 지장이 있는 것을 말합니다. 빈도로 보면 손 다한증이 가장 많고 그 다음이 겨드랑이 다한증, 그 다음이 두피 얼굴 다한증으로 이분들이 가장 힘들어합니다. 손에 땀이 많이 나는 사람들은 사람들과 악수할 때 어려움을 느끼고 휴대폰 터치가 잘 안되고 악기를 연주할 때 손에 땀이 많이 나서 미끄러져서 연주를 제대로 할 수 없어 꿈을 포기해야만 하고, 학생들은 시험을 볼 때 시험지가 다 젖거나 직장인들은 결재를 맡아야 할 서류가 땀에 젖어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발에 땀이 많이 나면 구두나 하이힐을 신을 때 미끄러져 곤란하며 남의 집에 들어갈 때 바닥에 땀의 흔적을 남겨야 해 민망합니다. 얼굴과 머리에 땀이 많이 나는 사람들은 조금만 움직여도 땀이 흐르며 특히 뜨겁거나 매운 음식을 먹을 때 땀이 비오듯 내리니 주변 사람들에게 폐를 끼칠까 해서 마음이 불편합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 따르면 이천십육 년에서 이천이십 년 국내 다한증 환자는 일만 사천 명에서 일만 오천 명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남성이 오십사 점 삼 퍼센트로 사십오 점 칠 퍼센트의 여성보다 다소 많았습니다. 연령대별로는 이십 대가 이십구 점 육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이어 십 대가 이십사 점 이 퍼센트, 삼십 대 십오 점 구 퍼센트로 전체의 육십구 점 칠 퍼센트가 십 대에서 삼십 대였습니다. 일반적으로 성인은 하루에 육백에서 팔백 밀리리터의 땀을 흘리는데 유리컵으로 세 잔, 네 잔의 분량의 땀입니다. 여름 더운 날씨에는 하루에 일 리터에서 일 점 오 리터의 땀을 흘리는데 큰 생수병으로 한 병 정도의 양입니다. 반면 다한증 환자는 하루 약 이 리터에서 오 리터의 땀을 배출하는데 보통 병원에서 사용하는 수액이 일 리터인데 하루 수액 두 개에서 다섯 개 정도의 땀을 흘리는 셈이 됩니다. 땀이 나는 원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날씨가 더워지거나 운동을 해서 체온이 올라가면 인체의 체온 조절 중추인 시상하부에서 열을 내보내라는 열 손실 신호를 보냅니다. 신호를 받은 교감신경은 신경전달 물질을 분비하고 이에 자극을 받은 땀샘이 땀을 분비합니다. 땀은 수분과 노폐물을 배출하며 열을 식혀 체온을 내려가게 합니다. 만약에 땀이 나질 않아 체온이 떨어지질 않고 고온으로 올라가면 정신을 잃거나 잘못하면 사망할 수 있게 됩니다. 즉, 땀은 자신의 몸의 체온의 평형을 유지하고자 하는 방어기제 같은 것입니다.
다한증의 종류는 크게 둘로 나뉩니다. 첫째는 일차성 다한증입니다. 어떤 원인 없이 땀이 나는 일차성 다한증은 다한증의 대부분을 차지합니다. 둘째는 이차성 다한증입니다. 다른 질병 때문에 땀이 나는 경우로 갑상선 기능 항진이 있거나 폐경 후 호르몬 이상이 있거나 뇌경색과 같은 문제로도 다한증이 올 수 있습니다. 다한증 검사 방법도 여러 가지입니다. 첫째, 직접 손을 만져보는 것입니다. 손에 땀이 어느 정도 나는지 의사가 직접 손에 난 땀을 만져보고 구두로 여러 가지 질문을 통해 진단합니다. 둘째, 적외선 체열 검사입니다. 적외선 체열 검사는 인체 표면에서 자연적으로 방출되는 적외선을 감지해 미세한 체온 변화를 컴퓨터 그래픽 영상으로 관찰하여 다한증을 진단하는 방법입니다. 피부 표면 온도를 감지해서 컬러 영상으로 나타내 주는데요. 땀이 나고 체온이 올라갔을 때는 붉은색으로 나타나고 땀이 식어 체온이 떨어졌을 때는 파란색으로 표시됩니다. 땀을 많이 흘려 체온이 올라가 있는 상황과 체온이 떨어진 부위, 즉 땀이 많이 나는 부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셋째, 요오드 녹말 반응 검사입니다. 요오드 녹말 반응 검사는 요오드와 녹말이 반응하여 색깔이 변하는 현상을 이용하여 땀이 난 부위에 녹말가루를 뿌리고 색의 변화를 살펴보는 검사입니다. 특히 겨드랑이 다한증을 알아보기 위해 많이 시행합니다. 넷째, 자가진단법입니다. 이십오 세 이전에 발병하였다. 양측성이며 비교적 대칭적으로 땀이 난다. 수면 중에는 땀이 나지 않는다. 귀주가 눅눅하다. 최소 일주일에 일 회 이상은 과도하게 땀이 난다. 가족력으로 다한증이 있다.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정도라고 느껴진다. 위에 일곱 가지 항목 중 두 개 이상이 체크되었다면 다한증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다한증 치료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약물 치료입니다. 흥분된 교감신경을 억제시켜주는 글리코피롤레이트라는 약이 있습니다. 이 약의 원리는 땀이 나는 스위치를 차단하는 것입니다. 아세틸콜린이란 신경 전달 물질이 무스카린 수용체와 결합을 합니다. 이 무스카린 수용체는 콜린성 수용체로 기관지 확장, 심장 박동수, 침분비, 땀분비, 말초혈관 확장, 동공 확대 등에 관여합니다. 다한증 약인 글리코피롤레이트는 바로 이 무스카린 수용체에 아세틸콜린이 결합하는 것을 방해하여 땀 분비를 줄이는 것입니다. 국내 임상실험에 따르면 칠십오 퍼센트의 환자에게서 땀 분비가 약물 투여 전 육십 점에서 삼십오 점 구 점으로 줄어들었고 실제 삶의 질이 많이 개선되었으며 불안장애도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글리코피롤레이트는 본래 소화성 궤양 치료제로 개발되어 위산 분비 억제와 마취 시 수술 전 위산 분비액 감소, 심장 박동수 감소 방지 목적으로 쓰였는데 다한증 억제 효과가 발견되면서 현재는 다한증 치료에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디트로판이란 약도 있는데요. 하지만 국내에서는 주로 글리코피롤레이트가 잘 듣지 않는 경우에 제한적으로 쓰입니다. 이 약도 본래는 비뇨기과에서 요실금이나 빈뇨, 절박뇨 등의 증상을 치료하는 데 사용하던 약입니다. 모든 약에 부작용이 있듯이 다한증 약에도 부작용이 있습니다. 다한증 약은 땀만 마르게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곳의 물도 마르게 합니다. 눈물샘이 말라 안구 건조증과 시야를 흐리게 하여 녹내장이 있는 환자들은 조심해야 합니다. 침샘을 마르게 하여 입이 마르고 얼굴이 붓거나 어지럽고 남자의 경우 소변을 보는 것이 힘들게 됩니다. 둘째는 바르는 약입니다. 데오클렌과 드리클로는 바르는 약으로 약국에서 쉽게 살 수 있는데요. 주로 겨드랑이 다한증에 많이 사용합니다. 손과 발에 사용하면 조금 따끔거리기도 합니다. 바르는 약은 안전하고 바르기 쉬우나 치료 효과가 일시적이기 때문에 심하지 않은 국소적인 다한증 환자들에게 효과적입니다. 스웨트로는 얼굴에 땀이 많이 날 때 패드로 닦아주는 형태의 의약품으로 얼굴에 나는 땀으로 화장이 지워지거나 식사할 때나 촬영할 때 얼굴 땀을 일시적으로 제거해주는 약입니다. 셋째, 이온영동 치료법입니다. 수돗물이 담긴 수조에 일정 암페어 이상의 전류를 흐르게 한 후 손과 발을 담궈 땀샘을 막는 치료법입니다. 약물로 효과가 없는 사람들에게 추천하는 것으로 일, 이 주 동안 매일 집중적으로 치료합니다. 보통은 한 달 정도 땀이 안 나는데 효과가 좋은 사람은 육 개월 정도 가기도 하고 짧은 사람은 이 주 정도 갑니다. 특별한 약물을 쓰지 않기 때문에 부작용이 없고 손과 발을 다 치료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넷째, 보톡스 치료입니다. 땀샘 위에 보톡스 주사를 놓아 땀을 분비하게 하는 신경 전달 물질을 차단하는 치료로 주로 겨드랑이 다한증에 효과가 좋습니다. 수술 시간이 짧고 회복도 빠르며 최대 육 개월 정도의 효과가 나타나는데 특히 손 다한증 환자들에게 만족도가 가장 높다고 합니다. 보톡스 치료는 먹는 약이나 바르는 약으로 효과가 없을 때 사용합니다. 그러나 치료비가 비싸고 손과 얼굴, 정수리에 오십에서 백 방 정도 주사를 놓기 때문에 곤욕스럽기도 합니다. 또한 치료 효과가 영구적인 것이 아니라 삼 개월에서 육 개월 후에 다시 재발하여 반복적으로 시술을 받아야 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다섯째, 교감신경 절제술입니다. 전신을 마취한 후 옆구리에 작은 구멍을 낸 후 내시경을 넣고 교감신경을 절제하는 흉강경 수술법입니다. 교감신경 절제술은 시상하부에서 열손실 신경을 전달하는 교감신경 일부를 절제해 땀 배출을 줄여주는 수술법입니다. 교감신경을 절제할 때는 척수와 연결되는 신경절 전체를 자르는 것이 아니라 일부만 자르거나 클립으로 신경을 차단하는 수술로 크게 걱정할 것이 없다고 전문의는 말합니다. 다한증 부위에 따라 절제하는 교감신경 위치가 다릅니다. 얼굴 및 머리 다한증의 경우는 이 번과 사, 오, 육, 칠 번 교감신경을 절제합니다. 그러나 부작용으로 최근에는 사 번 교감신경을 절제하여 부작용을 줄여줍니다. 발 다한증은 허리에 있는 교감신경을 절제하는데 허리 부분에는 심장으로 가는 큰 혈관인 하대정맥과 소변으로 가는 요관, 발기를 주관하는 신경 등이 있어 매우 위험한 수술입니다. 교감신경 절제술은 손다한증의 백 퍼센트 최고의 효과를 내고 다음에는 겨드랑이 다한증의 칠십 퍼센트 정도 효과를 내는데 문제는 보상성 다한증이라는 부작용이 있습니다. 한 곳에 두더지를 잡으면 다른 곳에 두더지가 솟아오르는 게임처럼 교감신경 절제술을 통해서 땀이 많이 나던 부위에 땀을 줄게 했더니 전혀 다른 부위에서 갑자기 땀이 많이 난다는 것입니다. 즉, 얼굴에 나던 땀은 멎었는데 등과 배에 땀이 많이 난다는 말입니다. 이는 수술하고 땀이 안 나면 뇌에서 자꾸 땀을 내라는 신호를 보내게 되고 교감신경이 절제된 부위에서는 땀이 나지 않는 대신에 다른 곳에서 땀이 과하게 난다 해서 보상성 다한증이라 말합니다. 아직까지 정확한 기전은 밝혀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다른 부작용도 있습니다. 수술 후 가슴 내 출혈, 기흉, 상처 부위 염증, 팔 신경의 장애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얼굴 부위에 교감신경을 절제한 경우 드물게 눈꺼풀이 처지는 호너 증후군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호너 증후군이란 얼굴 한쪽으로만 동공이 수축되고 눈꺼풀이 처지는 안검하수 등이 나타나는 질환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한의학적으로 다한증을 치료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